한 명 더 와야 되죠?
두 명이 아니고 두 명 더.
두 명 더 와요?
오, 진짜.
역시.
아니, 여기 해운대 그린 색깔도 있고.
위에서 아래로.
형 오늘 해운대 자지.
아, 이거 이 색깔 완벽해. 완벽해.
애쓰는 모습.
신경 안 쓰는 척.
오른쪽.
앞에 돌리는 거 같은데? 아니, 여기다 집어넣고 돌리는 거 아니냐고.
어, 진짜 들어가려고?
들어가야지, 약속인데.
진짜 들어가려고?
아, 그럼.
또 나, 나머지 가위바위보 빨리 해.
야, 우리가 나머지 빨리 가위바위보 해.
같이 들어가야 돼. 또 이쪽 저, 저, 저기 빵꾸팀 모여. 빵꾸팀.
입, 입수!
형님 병 같은 거 조심하세요.
다리, 다리까지만 들어가면 됐지. 종아리, 종아리.
여기까지.
에이, 안 돼, 안 돼.
아,
무릎까지야? 에이, 무릎까지는 너무 약해. 다 들어가야지.
아니야, 고추까지 하기로 했어.
고추까지.
고추까지야, 고추까지.
아우, 찝찝해. <laughs>
어, 전화기.
아니야, 고추까지.
야, 하반신은 적셔야지.
기분 적셔야지.
아니야, 고추까지 하기로 했잖아.
그만, 그만!
와, 금방 올라가네.
왜?
주머니, 주머니!
고추 다 쓰면 나와. <laughs>
들어간 김에 소변 보고 나와.
오빠 나머지 팀 해야 돼.
야, 영역 표시하고 나와.
그럼 해야지.
아, 저거 원래 다 저거 젖어야 재밌는데.
언니도 해야 돼.
너도 해야 돼, 그러면.
나, 나 했어.
했어.
이겼어, 나 가위바위보.
진짜?
그래.
나 여자 제외 아니야?
아니야, 제외 아니야.
아, 나 가위바위보 이거 세포 없다니까 진짜.
제외는 우리가 우리가 그런 거 따진 거 봤어 이제?
그래요? 오케이, 한, 한 사람, 한 사람.
난 맨날 매, 나 맨날 져 맨날.
<laughs> 오.
아, 나 엊그저께도 맨날 져가지고.
한 명 나왔어. 그러니까 세 명이니까 우리는 복불복이야. 빨리 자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나 얘, 얘 때문에. 아, 나 얘 때문에 지금.
이래 그러니까 다들 뭐해 그럼. 아, 못 봤어요? 다 낸 거야. 시온의 이 천재성은
지용이랑 나랑 돌아다 있어서.
둘이 있었잖아. 그 옆에 따대고 이렇게.
야, 야, 내 고글 어디 갔어?
아유, 거기 들어가면 저, 저 무좀 있으니까 다 거기 놔두고 와.
야, 용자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오늘, 오늘의 게스트.
맞지? 야, 게스트! 근데 왜 안 해?
역시 오늘의 게스트.
빵꾸 났지, 물 들어갔지. 오, 역시.
아니, 내가, 내가 시온이 머리.
그래서 하고 싶었는데 못하는 그런 느낌이야.
나 아니야.
아니요?
한 바퀴 돌고.